궁금나들, 요즘처럼 날씨가 쌀쌀할 때 괜히 더 뻐근하고 몸이 무거운 느낌이 들지 않아? 사실 나는 요즘 드라마 촬영하느라 운동할 시간이 많이 없어. 그래서 그런지 여기 어깨도 뭉치고 막 목도 자주 뻐근하더라고. 이럴 때 마사지 한번 받으면 너무 좋겠는데, 근데 이게 말이 쉽지 바쁜 현대인들이 예약 잡고 시간 맞춰 가기가 너무 어렵잖아. 근데 친한 언니가 그럴 때 쓰면 좋은 게 있다면서 이걸 알려주더라고. 우리 궁금나들한테도 소개해주려고 가져왔어. 바로 인버브의 근육관절 패치야. 이건 결리고 쑤시고 뭉쳐서 불편한 부위를 딱 밀착해서 케어해주는 근육관절 패치야. 사이즈도 대형, 준대형, 소형, 그리고 손가락형까지 다양하게 들어있어서 불편한 부위에 맞게 필요한 사이즈를 골라서 맞춤 케어를 할 수 있더라고. 목, 어깨, 허리, 팔, 종아리 같은 넓은 부위에 쓰기 좋은 대형, 준대형 사이즈와 소형, 손가락형이 모두 들어있는 혼합형이라 한 세트로 전신 케어가 가능해. 그리고 손가락이나 손마디처럼 좁은 관절에 붙이기 좋은 손가락형 사이즈만 들어있는 손가락형도 있으니까 두 가지 구성 중 나한테 맞는 걸 사용하면 될 것 같아. 나도 요즘 드라마 촬영하면서 대기 시간도 길고 대본도 많이 봐야 해서 오래 앉아 있을 때가 많거든? 그러다 보면 뭐 목도 어깨도 뻐근할 때가 많은데 그럴 때 쓰기 좋겠더라고. 오늘도 벌써 하나 붙이고 왔어. 짜잔! 그리고 운동선수나 집안일을 많이 하면서 손을 자주 쓰는 사람들은 손가락 패치가 많이 필요할 수 있잖아. 그래서 인버브는 아까 말한 것처럼 손가락 패치만 들어있는 손가락형도 따로 있는 거야. 사실 여자들은 출산 후에 뼈랑 관절이 약해지면서 집안일을 하다 보면 제일 먼저 이 손가락에 무리가 오기도 하거든. 그럴 때 사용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 그런데 일단 사이즈며 뭐 편의성은 알겠는데 근육관절 패치는 무엇보다 효과가 좋아야 하잖아. 이 패치는 원적외선을 90%나 내보낸대. 수치가 높을수록 침투력이 높아진다고 하는데 원적외선이 피부 깊숙이 침투해서 속까지 따뜻하게 열을 넣어주니까 붙이자마자 은은하게 따뜻한 느낌이 바로 오더라고. 그리고 패치에 들어있는 토르말린이랑 희토류 같은 미네랄이 우리 몸의 열을 흡수해서 다시 원적외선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하는데 여기엔 나노 블렌딩 기술이 적용돼 있어서 미네랄이 잘게 분쇄된다는 거야. 덕분에 성분 파괴 없이 피부 깊숙이 열 전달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단순히 따뜻하다 정도가 아니라 뭉친 근육 속까지 열이 스며드는 느낌이 나는 거야. 그러니까 운동 후나 여행 후에 몸이 뻐근할 때 쓰면 확실히 도움이 되겠더라고. 그리고 이건 시트도 얇고 유연해서 피부에 딱 맞게 초밀착돼서 좋았어. 내가 자리 옮겨서 직접 붙여보고 찐 후기 들려줄 테니까 다시 만나.
궁금나들 다들 왔어? 손가락이 우리 생각보다 하루 종일 훨씬 혹사당하고 있는 거 다 알지? 타이핑할 때도 계속 움직이지, 그리고 핸드폰 들고 있을 때도 무리 오지, 설거지나 청소 같은 그 집안일을 할 때도 손가락이 얼마나 힘이 많이 들어가는데 말이야. 사실 잘 느끼지는 못했지만 그 손가락은 제일 많이 써서 무리도 빨리 오는 부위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 인버브에는 손가락 같은 섬세한 작은 관절에 딱 맞게 설계된 전용 사이즈가 있어서 정말 좋았어. 좁은 관절에도 착 감겨서 걸리적거리지 않아서 편안하고 휴대성도 좋아서 외출 전이나 업무 전에도 빠르게 케어가 가능한 게 장점이더라고. 그럼 내가 직접 붙여보고 더 자세히 말해줄게. 일단 혼합형에는 이렇게 대형 2장, 준대형 1장, 그리고 소형 1장, 손가락형 1장, 총 5장으로 들어있어. 목, 허리처럼 넓은 부위엔 대형, 손목이나 발목 같은 부위에는 준대형, 세심한 부위에도 붙일 수 있는 소형, 그리고 작은 관절에 붙이기 좋은 손가락형. 필요한 부위에 맞춰 케어 가능하도록 다양한 종류가 들어있어서 좋더라고. 나는 요즘 그 대본 보느라 손가락을 많이 쓰고 있으니까 손가락 패치로 집중 케어를 해볼게. 우와, 봐봐. 정말 얇지 않아? 만져보면 여기가 되게 부드럽고 쫀쫀한 느낌이야. 그럼 내가 붙여볼게. 파스가 원래 향이 센데 이게 향도 세지 않고 은은해서 좋다. 톡 쏘는 강한 파스 향이 아니라 은은한 허브 향이라서 일상생활 할 때 써도 부담이 없을 것 같아. 어때? 나 진짜 깔끔하게 잘 붙였지? 이게 흐물거리지도 않고 탄탄해서 붙이기도 편한데 얇아서 밀착력까지 진짜 좋아. 색도 우리 피부색과 비슷한 색이라서 이질감도 전혀 없고 이렇게 금방 붙일 수 있으니까 손을 많이 쓰는 사람한테 정말 실용적일 것 같아. 특히 오랫동안 스마트폰을 쓰거나 아니면 설거지, 요리처럼 손가락을 많이 쓰는 그 루틴을 가진 사람들은 손가락형 패치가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겠더라고. 그리고 인버브 패치가 좋은 점이 또 있는데 바로 생활방수가 된다는 거야. 물이나 땀에도 쉽게 들뜨지 않아서 손을 자주 씻어야 하는 상황에서도 비교적 안정적으로 부착 상태가 유지된대. 정말이냐고? 내가 직접 손을 물에 담가보면 보여줄게. 자, 봐봐. 물 안에서 움직여도 아무렇지 않아.
어때? 이게 물에 넣기 전이랑 똑같이 잘 붙어 있어. 이거 진짜 괜찮은데? 안 떨어졌어. 그리고 이렇게 손가락 움직임이 많은 세밀한 손동작에도 들뜸 없이 자연스럽게 움직여지니까 완전 편하더라고. 그리고 내가 지금 계속 붙이고 있었잖아. 여기 손이 슬슬 따뜻해지는 게 느껴져. 이게 바로 원적외선 90% 방출력의 힘인가 봐. 인버브 근육관절 패치에는 원적외선 방사율이 높은 소재에 나노 미네랄 공법까지 더해져서 열이 피부 속까지 균일하게 확산되도록 설계돼 있다고 했잖아. 무엇보다 원적외선 효과 덕분에 즉각적인 온열감이 느껴지니까 그 불편함 완화도 빨리 되고 그리고 전신 컨디션 회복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어서 일상 속에서도 부담 없이 쓰기 좋을 것 같아. 파스나 일반 패치들은 다 쓰고 떼어내면 흔적이 남거나 아니면 끈적이는 느낌이 들어서 불편할 때가 있었는데 이건 이렇게 깨끗하게 떼어지고 마무리감도 산뜻한 느낌이라 더 좋았어. 확실히 이 인버브 패치는 붙였을 때랑 안 붙였을 때 완전히 다르더라고. 진정과 보호 효과가 있는 그 산화 아연이랑 끈적임은 줄여주고 움직임은 유연하게 해주는 hydrogenated styrene 성분이 들어있대. 그래서 불편한 느낌은 줄여주고 움직일 때도 자연스럽게 따라와서 전체적으로 훨씬 더 편안할 수 있는 거지. 게다가 피부 저자극 테스트까지 완료한 패치니까 피부가 민감한 사람들도 믿고 사용해도 되겠더라고. 그리고 라벤더, 카모마일, 로즈마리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부를 보호하는 데도 도움을 준대. 근육관절의 불편함과 통증은 물론이고 피부까지 섬세하게 신경 쓴 게 느껴져서 좋더라고. 그래서 그런지 이 인버브 패치는 벌써 패치 누적 판매량이 1,000만 개를 돌파했더라고. 1,000만 개면 정말 높은 수치인데 다양한 연령대의 소비자들에게 꾸준히 선택받아온 데일리 패치라는 게 느껴졌어. 와, 이렇게 많은 사용자들이 사용해온 제품이라고 하니까 신뢰감이 더 올라가는 거 있지? 나는 이거 보니까 어르신들 중에 그 근육관절 통증으로 불편하시는 분들 많은데 부모님 선물로 드리기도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일상 속 갑자기 찾아온 근육관절 통증, 그냥 방치하기엔 너무 불편하고 신경 쓰이잖아. 이제 이 인버브의 근육관절 패치로 모두 쉽고 간편하게 전신 케어 해보자.